안녕하세요. 평택부자티비입니다. 전원주택, 토지, 다가구주택, 상가주택 등 우리 채널에서 다양한 매물 정보 많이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매물, 충남 당진시 면천면 죽동리 아미산자락의 전원주택입니다. 우선 주변의 교통 여건을 보시면요. 북쪽으로 서해안 고속도로가 지나고 있고 남쪽으로 당진 영덕 고속도로가 위치해 있습니다. 주요 아이씨로는 서해안 고속도로의 당진 아이씨, 서산 아이씨가 있고 당진 영덕 고속도로의 면천 아이씨가 있습니다. 우리 주택 주변에 당진에서 가장 유명한 해발 삼백오십 미터 아미산과 삼백이십 미터 다불산이 있습니다. 주요 기관으로는 당진시청이 있고 당진버스터미널, 당진종합병원이 있습니다. 주요 지점까지의 거리를 살펴보면 당진시청이 직선거리 오 킬로미터이고 당진종합병원이 칠 킬로미터, 면천 아이씨가 이 점 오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또한 인근의 아미산이 일 킬로미터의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도심 근처로 교통여건이나 생활인프라가 좋아 중장년층이나 노년층 모두 편리하게 생활이 가능한 주변 여건이 되겠습니다. 우리 주택의 경계를 보시겠습니다. 대지 면적 팔백오십오 제곱미터로 이백오십팔 평이고 건축 면적 구십사 제곱미터로 스물아홉 평, 건축 연면적 백삼십일 점 팔 제곱미터로 사십 평형이 되겠습니다. 주택 옆에 차량 두 대 주차가 가능한 주차장이 있고 거의 팔십 평 이상이 되는 넓은 텃밭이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넓은 잔디밭은 온 가족이 즐겁게 생활하기에 충분한 크기이고 주택 앞 자연석 옹벽은 아주 견고하게 축조되어 있습니다. 넓은 도로로 진입이 가능한 주택입니다. 우리 주택에는 필요에 따라 적절히 사용이 가능한 비닐하우스가 설치되어 있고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어 전기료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넓은 텃밭에는 다양한 채소를 연중 길러먹어 식료품 비용이 거의 들지 않고 가족과 지인들에게도 인심 좋게 나누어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에 도착하였습니다. 전원주택단지 초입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쁜 잔디밭과 텃밭, 아미산의 경치가 잘 어울리는 곳입니다. 잘생긴 오늘의 주택입니다. 이백오십팔 평의 넓은 대지의 정원수와 잔디밭, 텃밭이 화이트톤의 주택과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주인 부부께서 특히 텃밭을 잘 조성해 놓았습니다. 전원생활에서 텃밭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이 주택을 주목해보세요. 또한 이곳은 삼백 미터급 산이 둘러싸여 있어 건강을 회복하고 싶으시다면 단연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산책, 운동으로 주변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블록구조주택이며 대지 이백오십팔 평으로 이천십육 년 칠월 준공된 이제 칠 년차 주택입니다. 엘피지 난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실까요?
주택의 전실입니다. 이곳을 다용도로 잘 활용하고 계셨습니다. 특히 겨울철 난방에도 아주 효율적입니다. 주택은 전실과 주방, 거실, 방이 이어져 있는 형태로 생활동선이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전실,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층에 방 한 개, 화장실 한 개, 외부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방에 막힘이 없어 하루 종일 햇살이 잘 들어오는 주택입니다. 시원하고 탁 트인 전망에 가슴이 시원해지는 곳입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이 잘 느껴지는 집입니다. 우리 주택의 장점은 등산, 산책하기 좋은 산이 있고 사방이 탁 트여 시원한 주택이며 잘 가꾼 텃밭과 하우스, 태양광 설치, 당진 시내 차량 십오 분 거리로 생활 인프라가 비교적 좋은 주택입니다. 넓은 텃밭은 어떤 작물을 키우고 가꾸더라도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조금만 부지런하면 연중 좋은 채소를 얻을 수 있는 이곳 전원생활입니다. 주택을 매입 후에 사용자의 취향에 맞도록 부분 리모델링을 통해 자기만의 하우스로 가꾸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한 삶을 영위하기에 충분한 오늘의 주택 잘 보고 계신가요? 당진 아미산자락의 잘생긴 주택입니다. 면천 아이씨가 차량 오 분 거리입니다. 수도권에서 너무 멀지 않고 대자연의 품속에 있는 텃밭 좋고 경치 좋은 주택을 찾고 계신가요? 이 주택에 거주하는 그 자체가 몸과 마음이 힐링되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의 주택을 주목해보세요. 우리 주택 주변의 산책 트레킹 코스입니다. 참 멋진 곳입니다. 오늘의 주택 대지면적 이백오십팔 평, 건축 연면적 마흔 평의 자연서공벽이 멋지고 텃밭이 좋은 곳, 매매가격은 사억 삼천입니다. 건강한 삶이 있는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